사람들 시선 빼앗는 아기자기한 아동복이 가득한 쇼핑거리. 이곳에서 엄마, 아빠, 그리고 때론 할아버지의 시선으로 랜선 조카들의 옷을 골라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 분 동안만 하하호호 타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 아이를 위해 옷을 구매하다가 이제는 라이브커머스 쇼핑몰의 대표가 된 정수미입니다.
그 옆에서 어, 낭이마켓을 돕고 있는 낭이할배 정덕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떴다 하면 완판이요! 라이브커머스 부녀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쇼핑의 거리 남대문 시장. 이른 시간부터 옷가게에 들린 정수미, 정덕기 부녀를 만났는데요. 이들은 에스엔에스 방송으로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옷을 소개하고 있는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백 번 넘게 방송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럼 뭐 떨리거나 그런 거 없겠네요.
지금도 떨리긴 해요. 매번. 어떠, 좋아하실까? 오늘 괜찮을까? 이러면서 떨리긴 합니다.
수많은 방송을 통해 어느덧 프로 진행자로 거듭난 수미 씨. 그녀는 아직도 떨렸던 첫 시작을 생생히 기억한답니다.
네, 첫 방송 때 기억나요. 제가 애기 옷이 너무 예뻐서 저희 아기 옷 걸 사면서 조금 더 가지고 왔는데 보여드리려고 이제 라이브를 켰는데 열다섯 명이 계셨어요. 근데 열다섯 명 중에 열 명이 친구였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한 회당 백 명 넘는 손님을 들과 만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오늘같이 이제 비도 오고 선선한 날에는
능수능란하게 방송을 이어나가는 수미 씨 옆에서 열심히 방송을 모니터링하는 한 사람. 그는 수미 씨의 아버지이자 동료인데요. 언제부터 함께 일하시게 되셨어요?
작년 이월 달부터입니다.
그러면 일 년 사 개월 됐네요, 벌써.
예.
계기가 있으셨어요?
어, 우리 딸내미가 인천지라 어, 서울에서 운전을 못한다고 어, 잠깐 운전 좀 해달라 그래서 따라 나선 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척척 옷을 고르고 매치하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두 사람.
선생님 삼만 이천 원이고 연청 원 컬러. 그래서 요렇게
수미 씨가 막힘없이 방송을 해내는 것을 볼 때면 덕기 씨는 자랑스럽고도 뿌듯하답니다.
진짜 제 딸이지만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하면서 말씀해 주시면 스텝 언니가 이제 방송 중에는 댓글 최대한 보시면서 해주실 거예요.
맛깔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빠와 딸이 함께하는 방송이다 보니 다양한 시선으로 옷을 볼 수 있어 두 사람을 찾는 고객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판매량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우비 방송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우비가 안에 안감이 이렇게 다르게 코팅되어 우비 안감이 다르게 코팅되어 있고 아무래도 어린이 검정색 하의랑 매치해도 너무
매니아층이 있으시더라고요. 보니까 저분이. 그래서 판매가 좀 많이 됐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걸 계기로 이제 앞으로 계속 거래를 이어 나가기로.
방송이 무르익어갈수록 수미 씨의 말은 청산유수.
예쁘고 혹은 그냥 우리 가지고 있는 청바지 이렇게 두 개의 검정색 낭만 디자인 들어가서 되게 고급지고 저는 지금도 실제로도 내성적이에요.
아니, 원래 이렇게 활발하신 분이신가요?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말 잘 못하고 부끄러움이 엄청 많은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땀을 엄청 많이 흘렸는데 제가 좋아하는 일, 이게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이거 할 때는 약간 다른 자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수미 씨의 방송이 끝을 향해 달려갈 때쯤 덕기 씨는 해야 할 일이 있다는데요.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어제 방송한 거 물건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직장 은퇴 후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 요즘 살맛이 난다는 덕기 씨. 하지만 처음부터 수미 씨의 일을 환영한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일이 하고 싶으면 복직을 하지, 아직 퇴사 처리가 안 됐는데 왜 그런 걸 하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벌써 이거를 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더라고요.
예전부터 일 욕심이 많았던 수미 씨. 그녀는 활발하게 움직여야 살아있음을 느껴 쉴 틈 없이 일을 해오곤 했습니다.
원래도 이제 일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서 아기를 낳고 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휴직하고 퇴사까지 그런 이제 평소에 그냥 평범한 아기 엄마들이랑 똑같은 루트를 밟으면서 사실 너무 우울했거든요. 저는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나는 이제 집에서 아기를 봐야 하는 건가 이러면서 너무 우울해 하다가 이 직업을 발견하게 돼서 지금은 진짜 신나는 관종, <laughs> 관종의 천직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너무 행복하게 너무 즐겁게 잘했어요. 오늘도 옷이 예쁘고 여러분들이 좋아서 잘했어요. 고마워요 언니들. 감사합니다.
안녕.
많은 이들과 함께했던 즐거운 부녀의 라이브 방송 끝! 하지만 이들은 이제 시작이다.
애오개역 지나서
부녀가 함께 발품을 팔며 끊임없는 도전을 시도하는 두 사람. 앞으로 그들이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계획한 대로 십일월 달에 사무실 이전하고 어, 그렇게 돼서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 갔다. <laughs> 지금 요즘에 너무 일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행도 가고 <laughs> 여름 휴가도 가고 그렇게 앞으로도 싸우지 않고 아빠랑 대들지 않겠습니다. <laughs>
인터넷 쇼핑이 대세인 요즘 그 틈을 파고들어 부녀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수미 씨와 덕기 씨. 앞으로도 가족의 힘으로 즐거운 라이브 커머스 보여주길 응원할게요.